안녕하십니까. 최윤아사교댄스스쿨 강사 최윤아입니다. 자, 오랜만에 이제 토크 영상을 한번 찍는데요. 에, 요즘에 제가 영상을 쭈루루룩 찍다 보니까 의상이 똑같아요. 이해 좀 하십시오. 자, 이제 뭐 때문에 오늘 토크 영상을 제가 하나 찍냐. 제가 회원분들하고 이제 지난번에 어, 다, 전 단체 수업이 많기 때문에 단체 수업을 하면서 요건 했던 얘기인데, 여자분들이 요즘 제가 이렇게 콜라텍을 나가면 남자분들도 그렇고 여자분들도 그렇고 춤을 너무 솔직히 못 춰요. 예전보다 정말 춤 실력들이 너무 없어졌어요. 그런 이유 중에 여러 가지가 있긴 하겠지만, 이제 여자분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 어, 여자분들은 남자분들이 춤을 잘 추면 나는 그냥 따라다니기만 하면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네가 잘하면 나는 잘할 수 있어. 근데 내가 못하는 이유는 너 때문이야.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거는 솔직히 잘못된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레슨을 해보지만, 저도 이제 초급 여자분들 처음에 와서 이 여자분들 레슨을 하면 제가 그분들한테 할 수 있는 가짓수는 몇 개 없어요. 왜냐하면 이분들이 받지를 못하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가짓수가 많아도 그분들을 데리고 처음에 할 때는 기본만 갖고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자, 그러다가 이분들 실력이 조금 더 좋아지면 그 다음에 제가 가짓수를 늘려서 초급 단계, 중급 단계, 상급 단계 이런 식으로 제가 하고 싶은 동작, 제가 하고 싶은 건 아니지만 이제 그 여자분들한테 제가 연습을 시켜드리는 과정이기 때문에 저는 여자분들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에 따라서 남자분들 실력도 본인이 하고 싶은 걸 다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우리 수업 때 한 얘기 했어요. 자, 여자가 삼십 점짜리면, 자, 남자는 삼십 점짜리밖에 안 돼요. 자, 남자가 아무리 춤을 잘 춘다 해도 오십 점 이상이 될 수가 없어요. 왜? 여자가 세 가지 수를 받을 수 있으면 남자는 그 세 가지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백 가지의 수를 가지고 있어도 여자가 받을 수 있는 수가 없으면 내가 할 수 있는 한계점은 여자의 가지수거든요. 자, 근데 여자분들이 만약에 백 점짜리 여자가 있다. 자, 그러면 남자는 백이십 점짜리가 될 수가 있어요. 왠지 아세요? 여자가 백 개를 받아줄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남자는 거, 그거보다 더 많은 걸 여자분들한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여자분들 자꾸 춤을 추면 참 여자분들이 너무 요즘에는 건성이고 대충대충이다. 그래서 이제 또 어떤 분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뭐 누구라고 말은 안 하겠습니다. K 모씨. 요즘에 저 슬럼프에 막 빠져 계신 분들. 우리가 남자분들을 이렇게 가르쳐서 보면 어느 정도 있다 남자분들이 슬럼프가 와요. 자, 그 슬럼프 중에 첫 번째 한 가지는 뭐냐면, 아, 나는 학원에서 배울 때는 현장에 나가서 놀면 굉장히 재미있고, 아, 가면 막 그러니까 환상을 갖고 계셔. 야, 내가 이 정도 실력이 돼서 나가면 여자분들을 자꾸 진짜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막상 딱 나가봤더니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여자분들이 받아주는 사람도 별로 없고, 그리고 나가봤더니 일단은 이제 연세들이 좀 많다 보니까 어떤 분은 돌려도 안 돌아, 여덟 박자에 그냥 본인 혼자 도르니 나는 여섯 박자로 배웠는데 가서 그냥 어서 오십시오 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딱 드는 생각이 뭐냐면, 아이씨, 이거 배워갖고 내가 여기 와서 그냥 노가다 하려고 배웠나? 자, 노가다 누가 합니까? 돈 받는 제가 합니다. 항상 드릴 말씀이지만. 그래서 남자분들이 슬럼프가 와서 춤을 그만두는 어떻게 보면 일정 부분의 이유도 내가 이렇게 잘하고 싶은데 그거를 발산을 할 때가 없기 때문에 아, 내가 이거 배워서 뭐해? 이런 것부터 시작되는 게 남자분들의 슬럼프이기 때문에 여자분들의 춤의 실력도 굉장히 크게 많이 좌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우스갯소리로 이런 말씀을 드릴 때가 있는데 만약에 콜라텍에, 아니 저희 학원만도 그래요. 만약에 저희 학원에 정말 젊고 한 오십 대 초반, 사십 대 후반에 오십 대 초반의 여자분들이 한 열 명만 정말 춤을 추는 많은 분들이 계신다면 저 학원 떼돈 법니다. 이 학원문 밖으로요, 남자분들 제가 볼 때 백 명은 줄 서. 자, 그만큼 상대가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게 이 춤이에요. 그래서 춤을 추면 출수록 갈증이 난다는 이유는 춤은 피라미드예요. 가장 좋고 행복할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초급 때. 자, 그때는 모든 사람이 내 손만 잡아주면 행복해요. 자, 근데 이제 중급 정도 슬슬 가서 내가 실력이 조금 됐어. 자, 그래서 내가 막 이거를 해보고 싶었는데, 아니 도대체 이거를 해도 받아주는 여자도 없고, 여자들은 커트를 치면 휘청휘청하고, 막 뭘 하면 어깨는 쭉 빠져있고, 팔은 이렇게 돼 있고, 그러면 남자분들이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니까 슬슬슬슬 그런 갈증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러다가 이제 정말 내가 춤을 잘 추게 됐어요. 그러면 진짜 춤 잘 추는 남자분들이 현장에서 아무 여자나 잡고 막 춤을 출까요? 절대 안 춰요. 진짜 춤 잘 추는 남자분들은요, 이렇게 앉아 계시다가, 아, 오늘 좀 괜찮은 여자 있다 그러면 한두 번 잡고, 오늘 잡을 분 없다 그러면 그냥 집에 가십니다. 그거를 가지고 욕할 수는 없어요. 그걸 가지고 탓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분들도 나랑 비슷한 실력이 되는 여자를 만나서 그곳에서 놀고 싶어 오는 거지, 이제 초급 되지도 않는 여자분들을 끌고 다니면서 힘들게 와서 말 그대로 노가다 하실 필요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분들만이 현장에 갔을 때, 아, 잘 배워갖고 와야 된다, 이거는 저는 틀렸다고 생각을 해요. 여자분들도 본인 실력이 어느 정도 많이 좋아져서 남자분들이 뭔가를 하고 싶을 때 그걸 정확하게 받아줄 수 있는 게 진짜 여자분들의 실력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 영상은 아쉽게도 남자분들이 거의 주가 되지만 가끔 제 영상을 보시고 오는 여자분들은 저는 굉장히 좋게 생각합니다. 여자분들이 현장에서 놀다가 저한테 다시 와서 시야기를 하신다? 그런 여자분들이 진짜 실력을 많이 쌓고 싶은 여자분들이기 때문에 어, 만약에 여자분들이 남자분들의 춤을 날로 드시고 싶으시면, 제가 맨날 날로 먹는데, 날로 먹는 건 생선회가 제일 좋은데 가끔 이렇게 날로 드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그러시면 제 영상 좀 보라고 하세요. 제가 오늘 한 이 토크 영상 좀, 좀 보시고 여자분들도 좀 제발 아니라고 좀 춤 좀 제대로 배워서 현장에서 남자분들 기 좀 살려주세요. 그러면 남자분들이 춤 배워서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자, 여자분들 이십 회 배워봐야 삼십만 원이에요. 자, 남자분들 일 년 갔다 학원에 돈 들이잖아요. 그럼 몇백만 원이에요. 그 몇백만 원 들여도 밖에 나가서 놀기 어려운 게 남자분들인데, 그러고서 진짜 열심히 해갖고 나갔는데 실망 쫙 하고 어깨 어깨 코, 코 빠뜨리고 와가지고 아, 저 선생님 춤 그만둘래요. 그러면 제 입장에서도요 진짜 안타까워요. 그런 분들은. 그렇다고 또 맨날 우리가 놀아줄 수도 없잖아. 그렇다고 맨날 돈 내고 학원에서 선생님들하고만 놀아요. 그럴 수도 없으니까 여자분들도 본인들 실력을 좀 많이 쌓, 쌓으시면 참 좋을 것 같고, 자, 남자분들도 현장에 나가서 여자분들이 좀 이쁘고 젊고 그러면 어설픈데 오빠가 잡아줄게 좀 하지 말고 제발 아니라고 좀 제대로 배우고 오셔서 제대로 우리랑 놉시다. 자, 이런 멘트를 하셔서 이 춤의 좀 세상이 서로 공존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제가 그러죠. 여자와 남자의 쌍방과실을 하고 이 쌍방과실을 좀 어느 정도 개선을 해서 더 많은 발전을 하는 우리 춤꾼들이 되시길 바라고, 제가 나중에 콜라텍에 갔을 때 저는 제가 수업할 때 뭐라고 하냐면 제가 이렇게 열심히 가르치는 이유는 제가 나중에 나이 먹어서 놀아야 될 분들이 누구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 회원분들이고 그 회원분들의 그 밑에 제자들이잖아요. 밑에 분들이잖아요. 그분들하고 제가 놀아야 되는데 가급적이면 재밌게 놀고 싶죠. 단체 수업을 할 때도 제가 우리 회원분들하고 돌 때 제가 여자 거를 하는데 그 회원분들이 좀 잘하면 어차피 수업이지만 저도 재미있잖아요. 자, 그래서 열심히 강습하는 거고, 이 영상을 열심히 찍는 이유도 뭐 제가 돈을 벌려고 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 영상을 보시고 배우시는 분들의 실력이 좋아지면 궁극적으로는 춤을 추는 모든 사람들이 다 즐거운 거니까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고 잘 배우시고 그리고 좀 제대로 기본기를 잘 닦아서 춤을 추시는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밖에 비가 굉장히 많이 오네요. 그래서 제 빗소리가 이 영상으로 들어가면 조금 잡음처럼 들릴지 모르겠지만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제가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까 영상이 좀 시끄러우시더라도 제 또랑또랑한 목소리를 잘 들어주시기 바라고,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사 최윤아였습니다. 여자분들 제발 아니라고 춤 좀 열심히 배우셔서 남자분들 기 좀 팍팍 살려주게 백 점짜리 여자분들이 되시기